지적재산법 9주차 두 번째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 보실 부분은 저작물의 분류, 특수한 저작물, 보호받지 못하는 저작물, 외국인의 저작물 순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작물의 분류를 보시면요. 저작물에는 수많은 종류가 있고 분류 방법에 따라 여러가지 설명이 가능합니다. 저작권법 제2조 1호에 규정된 문학적 저작물, 학술적 저작물, 예술적 저작물 및 그 구체적 예시로서 제4조 제1항에 규정된 어문 저작물, 음악 저작물 등 저작물의 내용에 의한 분류 외에 구별의 실익이라는 관점에서 다음과 같이 분류할 수 있습니다. 저작자 명의 표시의 유무에 의한 분류와 관련하여 실명 저작물과 이명 저작물이 있습니다. 실명 저작물은 저작자의 실명을 저작물에 표시한 것이고, 이명 저작물은 저작자의 아호, 필명 등 실명 이외의 명칭이 저작물에 표시되어 있는 것을 말합니다. 이 외에도 저작자의 표시가 없는 무명 저작물이 있습니다. 성립 순서에 의한 분류로는 1차적 저작물, 2차적 저작물이 있습니다. 1차적 저작물은 원저작물로서 2차적 저작물의 기초로 된 저작물을 말합니다. 2차적 저작물은 원저작물을 번역, 편곡, 변형, 각색, 영화화, 기타의 방법으로 창작한 저작물을 말합니다. 공표의 유무에 의한 분류로서 공표의 유무에 따라 공표 저작물과 미공표 저작물로 구분됩니다. 공표란 저작물을 공연, 방송 또는 전시, 그 밖의 방법으로 일반 공중에게 공개하는 경우와 저작물을 발행하는 경우를 말합니다. 저작자의 수에 의한 분류로는 저작자가 1인인 단독 저작물과 저작자가 복수인 공동 저작물이 있습니다. 저작물의 결합에 의한 분류로는 저작물의 결합 방법에 따라 결합 저작물과 공동 저작물로 구분됩니다. 공동 저작물이란 2인 이상이 공동으로 창작한 저작물로서 각자의 이바지한 부분을 분리하여 이용할 수 없는 것을 말하며, 각자의 이바지한 부분을 분리하여 이용할 수 있는 것은 결합 저작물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뮤지컬 같이 음악과 춤이 극의 구성 전개에 긴밀하게 짜 맞추어진 연극으로서 각본, 악곡, 가사, 안무, 무대 비술 등이 결합된 종합예술의 분야에 속하고 복수의 저작자에 의해 외관상 하나의 저작물이 작성되기는 하나 그 창작에 관여한 복수의 저작자들 각자의 이바지한 부분이 분리되어 이용될 수도 있다는 점에서 뮤지컬의 경우 공동 저작물이 아닌 단독 저작물의 결합에 불과한 이른바 결합 저작물이라고 봄이 타당하다는 대법원 판례가 있습니다. 또한 갑과 을이 갑의 의뢰를 받아 을의 의뢰를 받아 갑이 작성한 만화 스토리의 경우 갑은 스토리를 작성함에 있어 을의 어떠한 지시나 지원도 받음이 없이 만화의 제목, 주제, 줄거리, 시간적, 장소적 배경 등을 기획 구상하고 등장인물의 캐릭터를 설정한 후 말풍선의 위치 등을 배치하는 등의 방법으로 만화 스토리를 작성해서 을에게 제공한 경우 을은 갑으로부터 제공받은 만화 스토리에 일정한 대가를 지급하였고 갑의 만화 스토리에 기초하여 다양한 세부적 그림을 그리고 말풍선의 지문, 대화 등을 통하여 전개 과정이나 주제 내용 등이 표현될 수 있도록 함으로써 만화를 완성한 경우 만화 스토리 작가가 창작하여 제공한 스토리 등과 이에 기초한 만화가의 그림 등이 결합하여 완성된 만화는 만화 스토리 작가와 만화가의 공동 저작물이라고 인정한 판례가 있습니다. 계속성 유무에 의한 분류와 관련하여 일회적 저작물과 계속적 저작물이 있습니다. 단행본 또는 그림, 조각, 건축 등 미술적 저작물과 같이 일회의 발행 또는 공표로서 종료하는 것이 일회적 저작물이며 계속적으로 발행 또는 공표되는 저작물, 계속적 저작물 중 축차 간행물, 이 경우는 매책, 매호 또는 매회의 공표시를 공표 시기로 보며 순차 저작물의 경우에는 최종 부분의 공표시를 공표 시기로 보고 있습니다. 그럼 이 중에서 공동 저작물과 관련된 영상 자료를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잘나가는 드라마 작가 김사랑 씨는 드라마 제작사 대표 왕모 씨와 이별 뒤 사랑이라는 드라마 극본을 완성한다는 내용의 계약을 체결합니다. 저희와 함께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해 하시는 건 당연한 것 같고요. 그럼 여기 적힌 금액으로 일단 30회 예정으로 가는 거 맞죠?
일단 시청률이 잘 나와서 협찬이 더 많아지면 그때 보고 몇 회 더 늘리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알겠어요. 그럼 일단 이렇게 계약하죠, 뭐.
그리고 드라마 내용은 지난번에 제가 말했던 방향으로 이끌어 가시는 걸로 하시죠.
아니, 제작이나 잘 하시면 되지. 대본 내용을 자꾸 만들려고 하세요?
그래도 방송사 측에서 원하는 게 그런 거라서. 그리고 김사랑 씨가 그런 느낌을 잘 표현하시니까 더 부탁을 드리는 거죠. 그런데 왕모 씨가 우려했던 부분이 현실이 되고 맙니다. 그토록 부탁했던 드라마 방향은 전혀 반영되지 않은 채 김사랑 작가는 본인이 생각하는 대로 스토리를 끌고 나가는데요.
아, 피곤해. 7회 대본 털고 잠 좀 자려고 했더니 또 누구야? 누구세요?
듣기 왔습니다.
등기? 뭐지? 계약 해지 통지? 뭐야? 참 어이없네. 그래서 극본을 더 이상 집필할 필요가 없다는 거야? 이 사람들이 장난하나? 왕 대표님이시죠? 정말 황당하네요. 부탁할 때는 언제고. 아니 대체 제 대본이 뭐가 부족해서요? 두말할 필요 없고 다음해부터는 제가 7회까지 작업한 부분을 절대 사용하지 마세요. 전 분명히 통보했습니다.
네, 이번에는요. 이번 주 인기리에 종영된 드라마죠. 이별 뒤 사랑을 직접 집필한 고샛별 작가님과 만나고 왔습니다. 중간에 작가가 바뀌며 시청자의 걱정과 관심을 동시에 받았던 드라마인데요. 13년 만에 드라마 최고 시청률을 기록했죠. 소감이 어떠세요, 고샛별 작가님?
선배, 그동안 잘 지내셨어요? 그래, 뭐 네가 다행히 내 작품 가져가서 망치면 어쩌나 걱정했는데 마무리는 잘한 모양이더라고. 알지? 처음에 내가 기틀을 잘 잡아서 후반부에서야 터졌다는 사실? 선배 실력을 대한민국에서 모르는 사람 있나요? 그래. 근데 넌 왜 공동 집필한 작품을 마치 혼자 집필한 것처럼 행사하고 다니니? 네? 공동 집필이요?
김사랑은 7회까지는 본인이 작성했으니 이별 뒤 사랑은 김사랑과 고샛별의 공동 저작물이라고 주장하는데요. 과연 이 주장이 맞는 걸까요? 1번. 총 30회 중 7회까지는 김사랑 작가가 집필했으므로 공동 저작물이다. 2번. 자신이 쓴 부분을 이용하지 말 것을 통보했고 공동 창작 의사가 없었으므로 공동 저작물이 아니다.
정답은 2번 자신이 쓴 부분을 쓰지 말 것을 통보했고 공동저작물을 만들 의사가 없었으므로 공동저작물이 아니다입니다. 공동저작물이란 두 명 이상이 공동으로 창작한 저작물로서 각자 이바지한 부분을 분리하여 이용할 수 없는 것을 말합니다. 따라서 두 명 이상이 공동으로 창작한 저작물이라는 것과 각자 이바지한 부분을 분리하여 이용할 수 없을 것, 이 두 가지 요건이 모두 충족되어야 공동 저작물이 되는 것인데요. 이 사안에서는 김사랑 씨가 쓴 7회까지의 극본과 고샛별 씨가 집필한 8회부터 30회까지의 극본이 합쳐진 단일한 극본으로 이별 뒤 사랑이라는 하나의 드라마를 위한 극본이라는 점은 분명하지만 처음부터 마지막 회까지의 극본을 혼자서 완성한다는 것이 극본 집필 계약의 내용이었고, 또한 계약 해지 통보를 받았을 때 바로 자신의 기존 작업 성과를 이용하지 말 것을 통보하였던 김사랑 작가의 대응에 비추어 볼 때 두 작가 사이에 공동의 창작 행위에 의하여 단일의 저작물을 만들어내려는 의사가 있었다고 보기는 어렵다고 판단됩니다. 따라서 이 극본은 공동 저작물로 보기는 힘들다 하겠습니다.
네, 특수한 저작물로서 2차적 저작물과 편집 저작물이 있습니다. 먼저 2차적 저작물을 보시면요. 저작권법 제5조 1항은 2차적 저작물을 원 저작물을 번역, 편곡, 변형, 각색, 영상 제작, 그 밖의 방법으로 작성한 창작물은 독자적 저작물로서 보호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저작권법이 보호하는 복제권이나 2차적 저작물 작성권의 침해가 성립하기 위해서는 대비 대상이 되는 저작물이 침해되었다고 주장하는 기존의 저작물에 의거하여 작성되었다는 점이 인정되어야 합니다. 외국 소설을 우리말로 번역한다든지 클래식 음악을 경음악화한다든지 소설을 각본화하거나 이를 영화화한다든지 하는 것은 아주 흔한 일입니다. 기존의 저작물을 토대로 이것에 새로운 창작성이 가해져 새로운 저작물이 작성된 경우 이 새로운 저작물을 2차적 저작물이라 합니다. 2차적 저작물은 기존의 저작물과는 별도로 저작권법에 의해 보호됩니다.
2차적 저작물로 보호받기 위해서는 원 저작물과는 별도로 새로운 창작성이 가해져야 하며 기존 저작물에 다소의 수정 증감을 가한 데 불과한 것은 기존 저작물의 복제물에 불과하며 2차적 저작물이 아닙니다. 2차적 저작물을 토대로 다시 번역, 편곡 등으로 작성된 새로운 저작물 역시 2차적 저작물이며 3차적 저작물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2차적 저작물의 작성은 원작자의 2차적 저작물 등의 작성권의 범위에 속하기 때문에 원저작자의 허락을 필요로 합니다. 2차적 저작물의 보호는 원저작물의 저작자의 권리에 영향을 미치지 아니하므로 제3자가 2차적 저작물을 이용하려 하는 경우 2차적 저작물의 저작권자는 물론 원저작권자의 허락도 얻어야 합니다. 편집 저작물은 저작권법 제6조 제1항에서 편집 저작물은 독자적인 저작물로서 보호된다. 제2항에서 편집 저작물의 보호는 그 편집 저작물의 구성 부분이 되는 소재의 저작권, 그 밖에 이 법에 따라 보호되는 권리에 영향을 미치지 아니한다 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백과사전, 문학전집, 판례집, 신문, 잡지 혹은 영어 단어장, 직업별 전화번호부 등과 같이 소재의 저작물성을 묻지 않고 소재의 창작적인 선택, 배열에 의해 이루어지는 편집물은 그 중에 수록되어 있는 개개의 저작물 등과는 별도로 그 전체가 독립한 저작물로 보호됩니다. 편집물로서 소재의 선택 또는 배열이 창작성이 인정되는 것은 독자적 저작물로 보호되고 있으며 단지 편집물의 구성이 되는 저작물의 저작권은 전혀 영향을 받지 아니하므로 구성부분 저작물의 저작권은 당해 부분의 저작자에게 속하게 됩니다. 잡지에 게재되어 있는 하나의 논문을 이용하는 경우 개개 논문 집필자의 허락을 얻으면 족하며 편집자의 허락은 얻을 필요가 없습니다. 다만 편집물 전체를 복제하는 등의 경우 편집자와 저작자 양자의 허락을 얻어야 합니다.
그럼 2차적 저작물과 관련된 영상 자료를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동요 상어가족이 미국 빌보드 차트에 2주 연속으로 오르며 세계적인 인기를 끌고 있는데 이 상어 노래가 표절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박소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유튜브 조회수 22억 건 돌파. 2주 연속 미국 빌보드 차트 30위권 진입.
Baby Shark charted at number 32 this week on the Billboard Hot 100 charts.
전 세계에서 패러디 열풍을 불러일으킨 우리 동요 상어가족이 세운 기록입니다. 그런데 이 상어가족이 표절 논란에 휘말렸습니다. 미국 동요 작곡가 조니 올리가 한국 법원에 저작권 침해 금지 및 1억 원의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조니 올리는 상어가족이 자신이 2011년 발표한 곡 베이비 샤크와 흡사하다며 이미 저작권이 소멸된 전통가요라 하더라도 새로운 창작성을 부여하면 2차 저작물이 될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상어가족 제작사 측은 이에 동의할 수 없다는 입장입니다. 제작사 스마트 스터디는 북미권의 전래동요를 편곡, 번안, 개사한 것이기에 리메이크일 뿐 표절이 아니라고 밝혔습니다. 서울중앙지법은 오는 31일 관련 손해배상 소송의 첫 재판을 엽니다. 상어가족의 노래 원곡은 북미권 구전 동요 베이비 샤크로 영미권에서 오랜 시간 다양한 버전으로 불려왔습니다. TV조선 박소영입니다.
예, 보호받지 못하는 저작물을 보시면요. 국민에게 널리 알려진 저작물, 사실의 전달에 불과한 시사보도, 프로그램 언어 규약 및 해법은 보호받지 못하는 저작물에 속합니다. 저작권법 제7조를 보시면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것은 이 법에 의한 보호를 받지 못한다. 1호 헌법, 법률, 조약, 명령, 조례 및 규칙. 2호 국가 또는 지방자치단체의 고시, 공고, 훈령, 그 밖에 이와 유사한 것. 3호 법원의 판결, 결정, 명령 및 심판이나 행정심판 절차, 그 밖에 이와 유사한 절차에 의한 의결, 결정 등. 4호 국가 또는 지방자치단체가 작성한 것으로서 제1호 내지 제3호에 규정된 것의 편집물 또는 번역물. 5호 사실의 전달에 불과한 시사보도는 저작권법에 의해 보호를 받지 못하는 저작물에 속하게 됩니다.
국민에게 널리 알려져야 할 저작물은 저작물로서의 요건을 충족시키고 있다 하더라도 사회 공공의 이익이라는 견지에서 정책적으로 특정한 저작물을 저작권법의 보호범위 밖에 두고 있습니다. 국민에게 널리 알려져야 할 성질을 갖는 관공문서 등은 누구라도 자유로이 이용할 수 없으면 목적을 달성할 수 없으므로 저작권법에 의해 보호되지 않습니다. 인사왕래, 사망기사, 화재, 교통사고 등 사실의 전달에 불과한 시사의 보도는 사상, 감정의 창작적 표현은 아니므로 이들은 어문 저작물로서 보호를 받지 못합니다. 그러나 보도사진은 이에 포함되지 아니하며 기자의 사상, 감정이 표출된 보도기사는 저작물로서 저작권법의 보호를 받습니다. 프로그램 언어 규약 및 해법과 관련하여 프로그램 언어라 함은 프로그램을 표현하는 수단으로서의 문자 기호 및 그 체계를 말합니다. 체계란 주로 문법이나 프로그램 체계에는 자연 언어와는 달리 약속사항이 많으며 이들은 모두 이 체계에 포함됩니다. 규약이라 함은 특정한 프로그램에 있어 프로그램 언어의 용법에 관한 특별한 약속을 말합니다. 구체적으로 프로그램의 인터페이스나 통신 규약 등이 이에 속합니다. 이러한 규약은 스포츠나 게임의 규칙과 같은 것으로서 아무리 독창적이라 하더라도 저작물이 아닙니다. 프로그램의 경우는 스포츠나 게임의 규칙의 경우와는 달리 네트워크화를 위하여 또는 호환성을 유지하기 위하여 규약의 저작권 보호를 인정하지 않는 것은 특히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프로토콜 등이 구체적인 프로그램 형태로 기술되어 있는 경우라 하더라도 저작권법의 보호를 받을 수 없습니다. 또 프로그램 언어 규약 및 해법에서 해법이라 함은 프로그램에 있어서의 지시, 명령의 조합 방법을 말합니다. 해법이라 함은 알고리즘이며 문제 처리의 논리 수순을 가리킵니다. 알고리즘이란 어떤 문제를 유한개의 절차로 풀기 위해 주어진 입력으로부터 원하는 출력을 유도해내는 정해진 일련의 과정이나 규칙들의 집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외국인의 저작물과 관련하여 외국인의 저작물은 저작권법 제3조에 의해 우리나라가 가입 또는 체결한 조약에 따라 보호됩니다. 우리나라에 상시 거주하는 외국인의 저작물과 우리나라에서 가장 처음 공표된 외국인의 저작물은 내국인 저작물과 동일하게 보호됩니다. 이 경우에도 그 외국에서 대한민국 국민의 저작물을 보호하지 아니하는 경우에는 그에 상응하게 조약 및 저작권법에 의한 보호를 제한할 수 있도록 하여 상호주의를 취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저작물과 관련된 저작물의 분류, 특수한 저작물, 보호받지 못하는 저작물, 외국인의 저작물을 살펴보았습니다. 지적재산법 9주차 두 번째 수업을 마치겠습니다.